제주국제공항 4.3 행방불명인 매장 추정지 위치도. 분홍색 원은 2007에서 2008년 유해 발굴 장소 제주도 제공 70년 가까이 땅속에 묻힌 제주 4.3 희생자 유해가 발굴될까. 제주도가 제주 4세 연구소에 맡긴 4.3 행방불명인 유해 발굴 예정지 긴급조사용역 보고서가 27일 나왔다. 이번 용역은 문재인 정부 국정 100대 과제에 4.3 행방불명인 유해 발굴 사업이 포함된 따라 내년 유해 발굴을 위한 기초조사로 추진됐다. 연구소 쪽은 당시 목격자 등을 중심으로 증언자 조사에 나서 제주국제공항 남북활주로 두 곳과 동서활주로 한 곳, 동서활주로와 남북활주로 교차구역, 화물청사 동쪽 구역 등 5곳을 매장지로 추정했다. 이와 관련해 도는 제주지방항공청과 한국공항공사 제주본부 등과 협의한 결과 이들 5개 지점 가운데 비행기 착륙 민감지역인 동서활주로 쪽과 활주로 안전보호구역인 동서남북활주로 교차구역 등 2개 지점은 발굴이 불가능하고 나머지 3개 지점은 발굴 가능하다는 답변을 받았다. 제주국제공항, 옛 정뜨르 비행장, 은 제주 4.3 당시 일상적인 처형장이었다. 유치장이나 수용소에 있다가 트럭에 실려 정뜨르 비행장으로 끌려간 수많은 제주도민이 집단 처형됐다. 용역 보고서를 보면 양아무개 82 씨는 1950년 7월 27일 총살을 목격했다. 양 씨는 그날은 달도 휘영청 매우 밝았다. 트럭에 사람들이 서 있는 것을 보았다. 헤드라이트도 환해 군인들도 보였다. 이어서 기관총 소리가 났다. 트럭 두 대분의 사람들이 총살당하는 것을 봤다고 했다. 현아무개 60 씨는 1974년 공항공사 아르바이트를 할 때 야간에 일했던 아주머니들이 하는 이야기를 들었다. 그때 어젯밤에 골채에 자갈을 담았는데 자갈이 아니라 유골이었다. 포클레인으로 막 밀어버렸다는 말을 들었다고 말했다. 제주 4세 평화재단의 유해 발굴 사업은 내년 1월 총괄 계획 수립과 발굴기관을 선정하고 4월부터 제주공항 발굴을 벌인다. 제주 4세 연구소는 도내에서 행방불명된 인원을 351명으로 추정했다. 지난 2007에서 2008년 제주공항 유해 발굴 작업 때는 모두 389 유해가 발굴됐고 99 신원이 확인된 바 있다. 허호준 기자 호존@hani.co.kr.